항상 건강해래. 사랑한다. 많이 바쁘지만은 몸 잘 챙기고 추석에 보자.
나무 팰 거 있으세요?
응?
할머니 나무 팰 거 있으세요?
나무 팰 거. 나무 쪼개는 것도 이 더운데 더운데 뭘 또 나무를 쪼개는 추울 때 쪼개지.
아이고 뭐 더워요.
더운데
이제는
금방, 금방 쪼개.
맞아.
이제는 시원한데요 뭐.
또, 또, 야, 그제는 나무를 왜 그렇게 잘 쪼개지노?
저희 시골에서 살았어요 저희도.
시골에서
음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아궁이에 불 떼고 했어요 저희도.
음.
좀 도끼질하고. 음.
아니 결혼했어요?
둘 다 안 했어요.
아주 아 아주 저기 나이도 안 좋아 어린 어린 것다마는 안 안만해 보인다.
음. 여기 동생이 서른이에요.
아이고 동생이 서른데 아이고 그러면 은강해 은강해 떼, 떼 보인다 진짜로.
저가, 저가 30이.
저는 서른셋.
음.
세 살 차이 나요, 동생하고.
그것도 은간 다 하네.
음, 음.
서른인 거.
음.
그러네.
할머니도, 할머니도 아직,
응. 아유 나는 많이 늙었어.
할머니도 아직 예쁘신데요.
아이고
할머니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음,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할머니?
이제 팔십 너에 들었지 뭐. 이제 막 다 했지.
와, 그러니까.
오, 음, 음.
정정하시다니까. 아직 혼자서 뭐, 불도 떼시고, 뭐, 고추도 다 따시고.
아유.
아니, 이래 큰 호박은 어떻게 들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들고 오셨어요?
아유 내가 안 들고 왔고 저번에 아들 왔을 때 갖다 놨어.
아.
저 차도 두 덩어리 있는데
아이고, 어.
그죠?
못 들죠?
아, 이거.
이게 아들 와야 따다나.
아유, 우리가 따다 줄게요, 오늘.
좀 따다줘 좀.
네. 와, 이건 진짜 못 든다, 이거는.
저, 저 두 덩어리 있고 여자 모티 두 덩어리 있고.
얼마나 컸는지 저기도 있고. 다 들고 올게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 야, 이거 진짜 박이네.
박이다, 박.
다 같이.
박 키워서 이거 바가지 하신 거예요?
응. 피하고 구경만 시키고.
대박. 구경만.
아, 여기다가 숨겨 놓으셨구나.
아, 아이고.
저거 저거 숨겨서 못 따게 저거는.
아, 저- 다 패요, 저런 거.
저거 펴낸다고.
예, 그럼요.
보자.
아이고 안 될 텐데.
보자, 보자.
아유, 저 아무것도 안.
어디?
아이고 이거 이거.
아, 저 나무.
아이고 안 될 텐데.
아이고.
펴낸다고.
잘생겼네. 이것도.
한번 펴봐 봐 봐요 그만.
네, 알았어요.
아이고.
어디 여기서 패요?
네.
예.
여기서 펴면 돼요.
이거 나무 다 패면 밥 먹을 수 있는 거죠?
아니야 밥 해줄게.
아유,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거.
네.
아이고.
아, 나 또 긴장했네.
아이, 아유, 그러니까.
아. 얼...
된장 끓이고 밥 해줄게 남의 먹지 말고.
응.
제가 다 패놓을게요. 짜글짜글하게 아주.
네, 할머니 아주
그거, 그 골동품, 저기, 이 골동품이래요.
골동품 나무 <laughs> 등장.
못 두드리지, 골동품이지.
아이고.
아이고, 이걸 어떻게 해.
아유, 아무것도 아니에요.
와.
손님 보여갖고,
이거 15분이면 다 패요.
못생기긴 못생겼다.
아이, 안 될 텐데.
15분이면, 15분이면 다 돼요.
응.
15분.
어, 또, 개마 진짜 천됐다.
어, 오늘 천재 되는 건가?
<laughs> 천재 되는 거지.
오늘, 오늘 천재 되는 건가?
아이고, 뭐, 못 패는데.
그래. 해라. 할머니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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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laughs> 벌이다!
아, 말소리 아니래.
어, 어, 아니,
쏘였어?
가르치다는
아니요. 막 쏘려고.
아, 이 안에 벌집 있나, 혹시?
없는데. 어, 그거 있다.
야, 안미사!
아, 아, 예, 예, 있어요.
아, 그 벌집이 있는 게 나. 안에 들어갔대.
예.
킬라.
우와.
벌집 떼야겠다, 이거.
벌집 떼야 되겠다.
아, 아, 킬, 킬라 뿌리.
벌집부터 할머니 잘못하면 벌 쏘이실 뻔했다.
킬라, 킬라, 킬라.
아우.
킬라 뿌리면 돼.
예, 에프킬라로 벌집부터 떼야 될 것 같아.
음, 오메.
어, 할머니, 저기 도망가 계세요.
어, 세상에.
나, 나 도망가요.
아이, 저 겁쟁이, <laughs> 겁쟁이.
올라, 올라.
확 뿌리고 나와야 돼. 오! 오, 오메, 오메.
아야.
<laughs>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그거 진짜 벌집이 있었네.
어.
예. 그거 웬 벌집이 있었노?
오, 저기 봐. 막 날아다니고 있어.
모자 쓰고. 내가 쓰는 모자도 깨지.
아이고, 아, 엄청난 모자인데.
못 쓰?
<laughs> 어, 두 개나 있었네.
묵직하다, 애벌레 들어가.
아씨, 무서워.
나무가 아니라 과자야. 오!
어, 돌덩이다.
오!
안 비싸.
어, 오케이.
할머니가 얘기하신 말대로.
안 쪼개지, 맞지? 안 쪼개져. 안 된다, 카이겠네. 아니, 못 하고.
아유, 돼요, 할머니.
아, 놀다 가래.
어, 이거 씨, 진짜. 떼고 좋네.
그 짜바라질 때까지 해야지. 야, 이건 벌이야, 벌. 이 바닥 깨지겠다, 이러다가.
아이, 아이, 뭐 이런 나무가.
뭐 맛있는 거 해주시려고요?
뭐, 된장 찌리고, 뭐.
된장찌개요?
응.
된장찌개 저 엄청 좋아하는데.
응, 된장 찌리고, 고추 찌고,
아이고, 그냥 라면만 끓여주셔도 된다니까.
아니, 라면. 촌에 하는 신토불이, 신토불이 먹으면 돼.
어, 튀어, 튀어. 어, 됐다. 어. 좋고.
어, 잘 팬다.
할머니 큰 거 뽑아가요? 큰 거 뽑아가요? 큰 거. 오케이. 이 중에 큰 거. 요 놈으로 정했다. 이거를 뽑아가는 거 맞겠지? 음, 다른 거는 두고. 이야, 잘 키우셨네. 파도 잘 키우시고. 배추도 심고, 콩도 심고, 아이고, 가지. 할머니, 파 가져왔어요. 마법의 소스. 아, 동네 모든 분들이 오셔서 나무를 지금 골동품 나무를 깨고 있다. 됐다!
와.
하, 맛있겠다. 할머니 밥 퍼주신 거 봐. <laughs> 한비사.
응?
할머니 밥 퍼주신 거 봐.
아니 맞는다 안 맞는다.
아, 된장국, 파김치, 깻잎 다 시골에서 한 거. 와, 이거 고추 무침.
고추무침?
응.
오이 장아찌.
응.
된장국이 누나 진짜 대박이지.
응.
아 그냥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지? 이런 밥 아무 데서나 얻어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와 진짜 대박.
음. 야, 된장국 먹어봐. 와,
나 넣었잖아 지금 된장국.
아, 맛있다.
아,
음. 아, 일하고 밥 먹으니까 아주 꿀맛이네.
맞아. 지장이 반찬. 잡수고 그렇게 밥 많네. 많이 잡사. 그래도 소화돼.
음. 손맛이 아주 짱.
응, 응.
이게 오래돼갖고.
여기 있는 거 할머니가 다 키워서 한 거니까 할머니 부자네요.
왜 그렇지 뭐. 뭐. 이밥 더 나아졌다.
아 예. 네.
저 솥에 덮어다 덮어다.
네.
잠깐만.
어
더운데 일했지. 매번 거 먹지.
진짜 이 대박이다. 진짜 맛있어요, 할머니. 어.
된장도 담그신 거예요?
담그지.
음.
아이고 오늘 그 나무를 설거지 해가지고 저놈 나무 내베리도 못하고 나무는 없는데 때 싸게 그 그냥 때도 못하고 저거 웬단 말이야 이렇게 했지만 아이고 오늘 참말 저거네.
음. 나무를 정말 팼어요.
음 그렇게 말해. 그걸 진- 진짜 진짜 장수래 장수.
팼어.
아유.
아유 그
음.
진짜 딱딱하긴 딱딱하더라고.
나무 못생긴 거는 고이가 막 이래가 삐- 나무가
어.
네.
쪽바르질 안 하고 삐삐 꼬여 있는 게 결이 안 나가 이렇게.
맞아요.
네, 맞아.
밑둥이 완전 밑둥인가 봐.
응, 어, 힘들어.
아유, 할머니가 몇 년 동안 쓰셨을 부엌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긴.
보자. 오! 엄청 크다.
그 할머니가 집에 호박이 잘 되네.
어. 할머니 호박 봐요. <laughs> 야, 크다.
어, 할머니가 따기는 못 딴다 이거.
응, 무거워서.
내가 가면 못 가오지.
음.
한 번은 막 푸른 게 푸른 게 이만한 게 떨어져 가지고
와.
저기서 막 구불리가 여 갖다 놨어. 있었는데.
구불려가지고.
그래가지고 구불리가 갖다 놨다가 전집 포도라 오늘. 이렇게 따들 추석에 오면 이제 시계려고 따가지고 이제 가져가라 하고 가려. 시정거리, 리정거리가 이쁜 기지.
호박이 집을 다 차지했어.
에이, 진짜로.
음.
밥 먹고 커피 먹으면 맛있어. 반주래.
맛있다.
맛있어.
커피도 잘 타시고 할머니.
이거 다 뭐 다 돼가 있는 거 물만 부으면 물만 부으면 되는데 뭐.
아, 이것도 사람마다 맛이 틀려요.
이것도 손맛이에요, 이것도.
응?
벌을 먹였거든 그 전에
양봉하셨어요? 어.
했는데 힘들어갖고 막 팔아버렸어 못해갖고.
음.
할머니가? 와, 할머니 못 하셔.
할아버지하고 같이 하다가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이 그
음, 음. 할아버지는 어, 어떻게 아, 그렇구나.
심장으로 돌아가셨어. 응, 심장으로.
어. 할머니는 어디서 시집 오신 거예요, 그럼?
난 <laughs> 대구 대구에서 왔어. 대구에서
대구요.
어, 큰 데서 오셨네?
아,
대구에서 와가지고
어, 그렇구나.
음, 할아버지는 여기 분이시고?
여, 여기
아, 아이고.
아,
그거에다 보니 대구에서 이리 오고 대구에서
<laughs> 여자분이. <laughs> 할아버지한테 뭐 한눈에 반하신 거예요, 뭐야, 대체?
음, 음, 대구에서 이리 왔는데 여기 와- 와가 보니 그때만 해도
어떻게. 음, 음,
완전 깡촌이죠.
대구는 다음은 아이고 호롱불 그때만 해도 호롱불이라 전기도 없었어.
아, 야,
호롱불.
아이고 답답해 막 미치고 막 참말로 깜짝하겠어.
와.
적응 아니라 그래 먹었어.
어,
대구에서 내가 직장생활하고 댕기고 했었는데
어.
음,
뭣도 모르고 뭣도 모르고 왔었어. 얼떨결에 왔다 카이 왔어 갔다.
진짜.
얼떨결에.
알고 왔으면, 알고 왔으면 안 왔잖아요. 그죠?
얼떨결에 왔어.
할머니, 얼떨결에.
그 대구에서, 대구에서 여기 진짜 모르고 왔지.
음, 음.
못 모르고 왔지, 진짜.
얼떨결에.
얼떨결에 왔어.
음,
얼떨결에.
음.
음,
얼떨결에 사는 게 인생이래.
맞아. 나는 그래.
방이 시원한데 한참 둘러 쉬지 또 좀 쉬지.
여기서 누워서 좀 쉬죠 뭐. 아이고, 한 10분?
이 물통 비 물통.
아, 아, 딱 좋다.
물통. 응? 비, 비, 비게.
좋아. 네. 아, 음.
아들하고 딸 혹시 하고 싶은 얘기 있으세요?
응. 아,
이거 남겨가지고 이렇게 글로 쓰는 편지 아니더라도 이렇게 남겨가지고 볼 수 있어요, 나중에.
예, 예. 아,
영상으로.
예, 그의 딸 아들이.
영상으로, 예.
음. 그럼 어, 우리 엄마가 우리한테 이렇게 편지처럼 뭐 얘기해 주셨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
음. 네. 첫째 아들분이 성함이 어떻게 돼?
안창광, 안창광, 예, 창광,
안창관. 아, 창,
광, 광.
예, 음,
찬광. 그리고 둘째 아들분은요?
안찬욱,
아, 찬씨 돌림이구나.
찬우.
음, 찬욱,
안찬우. 찬우.
또,
응. 딸.
둘째 딸은, 둘째가 딸이고, 막내가 아들이.
음. 네.
둘째 딸은 안찬순,
찬순, 안찬순.
찬순. 음.
할머니 성함은요?
현수분, 음.
현수분. 아, 그렇구나. 네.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할머니 마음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음. <laughs> 막상 얘기하려니까 쑥스럽죠.
그러네.
<laughs> 뭐 얘기해야 되나.
음.
<laughs> 음.
천천히 얘기하셔도 돼요.
천천히 생각하셔도 돼요.
음.
그 지금 말하면 돼.
네.
네, 그냥 생각나시면 말하면.
이빨을 끼어가 해야 되는데. 잘 보실 건데, 이빨 끼어가.
그럴까요? 네.
그 보이.
예쁘게 하고. <laughs> 음, 완전히. 응.
근데 막 다른 분 같아요. <laughs> 항상 어색, 어색해, 어색해.
아, 웃겨.
아, 너무 웃긴다.
아이, 참.
아, 너무 보기 좋다, 더.
음, 더, 더 예- 예쁘다. 안 끼고 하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아, 웃겨.
내가 내가 더 웃었다.
아, 웃겨.
아,
자, <laughs> 어떻게 웃음보가 터져가지고.
음.
응,
장애애비야.
응,
어, 내 아들, 맏아들, 장애애비.
응,
어, 들어봐라. <laughs> 건강해. 제발 건강해래.
응.
건강이 첫째야. 사랑해. 응, 둘째, <laughs> 내 딸 찬순아. <laughs> 찬수이. 어, 사랑한대. 건강, 건강 잘 챙기고. 나는 지금 잘 먹고 잘 지내고 있다. 오늘도 여 도와주셔갖고 못 두드린 저 장작개비 못 캐는 거 그거 가, 오늘 애기 다 두드리 놨어.
패어.
다 짜게 해가지고 해놔 해줘서 도와주셔가지고 해놨다. 그래 잘 있어. 추석에 보자. 차- 찬우가 오늘 근무하나.
응.
음, 항상 건강해래. 사랑한다. 많이 바쁘지만은 몸 잘 챙기고 추석에 보자. 어, 둥그리 <laughs> 둥그리 힘든 거. 예, 좋은 사람이 와서 짜게 줬어. 그나한테 그 얘기를 안 했네. 짜게도 못하고 방에 막 처박아 놨는 거 꺼내가 다 짜게 놨다. 아주 건강한 튼튼한 건강한 손자 손자가 그 와가지고 해줬다.
아이.
얼마나 고마운도 모르겠다.
음.
도와주셔서 두드리 해놨다 지금.
그래 추석에 보재. 사랑한다. 찬우가 잘 있어. 빠이빠이.
아이고, 빠이빠이. <laughs> 아이고, 아유, 나중에 보시면 너무 좋아하시겠다.
아이고 참. 음.
응? <laughs> 건강하기만 하면 되죠, 자녀분들.
아유. 음, 건강이 제일 문제래.
음, 건강이 제일, 어, 음,
건강이 제사이려고 막 살아보이. 건강 외에는 더 덮을 게 없어, 실제로.
맞아요.
음,
음, 건강이 첫째래고.
건강하고 착하게.
아유, 음, 건강하고 착하게, 올바르게 살면 돼.
음, 음, 잘 키우셨겠다, 할머니가 아주. 할머니가 얼마나 사랑과 정성으로, 아유,
그래. 아유, 내가 뭐 무식해가 배운 게 없어가지고 뭐 그냥 그래 사는 거지 뭐.
오랜, 오랜 시간.
그저 남한테 뭐 저게 그릇된짓 안 하고 그냥 그래 사는 거지 뭐. 음,
그러면 됐죠, 뭐. 음, 그러면, 그렇게 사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또.
음, 맞아. 남 해롭게 안 하고 뭐 해도 덕도 주지 안 주고 그냥 그랬어 뭐.
음, 음,
내. 아까리만 내 아까 아까리만 잘 하고 살아야 돼 실제로 그지 뭐라도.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이래 너무 도움을 받아서 미안스럽다 참말로.
이것도 할머니가 좋은 일을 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또 선물처럼 온 거예요.
응? 음, 이렇게 아이고
음, 우연히, 우연이 아니고, 음.
너무 이래 도와줘서 참 너무 감사해 진짜로.
그러니까는, 음, 그런 생각은 하지 마세요.
아이고, 너무 고맙게.
저, 저하고 동생한테 하실 말씀 혹시 없으세요?
응.
오늘 봤는데 뭘.
<laughs> 그래도, 그래도 뭔가 예,
오늘 그게 거기 내 손자나 막
네.
음, 음, 손자나 다름 어때?
다름 없다 할게네 하도 너무 고맙고 이래 와서
네.
음, 음,
참말로 이래 해줘이 참 고, 너무 고마워.
음, 아니에요, 할머니.
응.
음.
내 손녀나 내 손자는 똑같아 고마워.
저희도 할머니, 친할머니 같이 그냥 편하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응. 그게 내 손자 같아. 응.
음,
음,
너무 고맙게.
너무 편하게 대해주셔서,
음, 맞아.
응.
음, 너무 잘 먹고 또 잘
그래 손자 같아.
맛있는 밥도 먹고, 할머니가
쉬다 갑니다, 진짜.
아유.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해주시는 밥은 평생 처음 얻어 먹어봐요.
<laughs> 그렇게 일, 일, 일하고
저희는 할머니랑 그런 것들을 하지 못해가지고, 음,
어.
그렇게 아이고.
처음, 첫 경험이다, 이런 게. 네.
그래도 그래 뭐
아니요, 아니요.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진짜로
괜찮아. 아니, 진짜.
안 돼, 안 돼.
내 손자나 뭐 다른 뭐 없어 고마
진짜 괜찮아.
아이고, 할머니 밥을 얻어먹고 가는데.
아이고 아이고 밥은 뭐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할머니.
자자
할머니.
아니야. 저기 추석에 손자, 손주들 오면 주세요.
아니요. 예, 용돈 주세요.
아이
응.
진짜 괜찮아.
아이, 저희는 정말 안 받아.
할머니, 진짜.
됐어 됐어
괜- 진짜 괜찮아.
큰일 났다.
진짜 괜찮아.
아이고. 에이,
내 그저 레벨도 못하고 떼기는 떼야 될 텐 그렇게 들어가지도 안 하고 내 집 그렇게 기계톱으로 그냥 뭐 옆으로 몽당몽당 끈, 끈 턴동해락 하고 그- 하고 있었구만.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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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이고 그 고생이 그거 됐대.
할머니 밥 얻어먹었으니까 충분해요. 음.
아이고 나는 진짜로 너무 고마워서 그 다음은 뭐
에이,
마음만 받을게요.
뭐래.
그래요.